어?
으짜,
으이짜, 에이야, 으이.
으짜. <laughs>
예. 다들 이 부품들을 기다리고 있을 텐데, 거 빨리빨리 움직이자고.
<laughs> 자, 네, 반장님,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laughs> 어? 아미, 출동하는 중이니? <laughs>
뭐 어디 또 사고라도 났나 보지?
까칠 반장님, 뭉술 씨, 안전교실로 와주세요.
여러분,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안전교실에 오셨는지 아세요?
전혀 모르겠어. 아, 오늘은 부품 박스만 날랐다고.
아, 맞아요, 반장님. 하나도 안 위험했어요. <laughs>
<laughs> 그럼 일단 제가 준비한 화면부터 보시죠. 부탁해, 아미.
까칠 반장님과 뭉술 씨의 작업 현장입니다.
으라차차차. 이어차.
영, 자. <laughs>
뭐가 잘못되었는지 아시겠어요?
오, 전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럼 다음 화면에서 찾아보세요.
여기하고 여기.
그리고 여기. <laughs>
전부 잘 찾으셨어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안전한 인력 운반 작업을 알려드릴게요.
으이차,
인력 운반 작업 시에는 부상을 당할 위험이 있는 상황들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안전한 작업 방법을 지켜야 해요. 먼저 인력 운반 작업을 하기 전에 허리 중심의 스트레칭을 실시하고 운반해야 할 물건의 무게를 파악해야 해요. 물건의 운반 이동 경로에 대한 안전 통로도 확보해야 해요. 그리고 작업 전 작업자의 신체 상태와 작업 복장을 확인해야 합니다. 또 물건을 옮기기 전에 물건의 무게 중심과 손으로 잡을 부분을 확인해야 해요. 손으로 취급하기 곤란한 물건은 갈고리 등 적절한 보조도구를 사용합니다.
자. <laughs>
혼자 들기 어려울 경우에는 대차 등의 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공동으로 운반해야 합니다. 인력 운반 작업 시에는 특히 물건을 운반하는 자세가 중요한데요.
들기와 내리기를 할 때는 물건과 가까이에 서서 무릎과 엉덩이를 굽히고 등을 편 상태로 들어야 해요. 물건은 작업대 가장자리에 내려서 팔과 몸으로 밀어줘야 합니다. 또 운반을 할 때는 물건을 몸에 가까이 붙이고 팔은 안쪽으로 당겨야 합니다. 잡은 손의 모양이나 자세를 바꾸지 않고 물건을 옮길 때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해야 해요. 운반기구를 사용할 경우 보조도구의 손잡이가 허리와 어깨 높이 사이에 위치해야 하며 가급적 당기기보다는 밀기의 방식을 사용해야 합니다. 작업자는 물건으로부터 적당히 떨어져 천천히 운반해야 합니다.
이런. 인력 운반 작업은 쉽게 생각했는데 하마터면 작업 중에 부상을 입을 뻔했군. <laughs>
앞으로는 꼭 안전한 작업 방법을 지켜서 재해 없는 산업 현장을 만들겠어.
우리 모두 안전한 인력 운반 작업을 잊지 말아요.